예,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별성당 은하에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가 궁금하시죠? 뭔가 하고. 자, 다른 게 아니라 일반인들이 모르는 신의 세계, 이것을 알고 싶다 이러고 문의가 많이 와서 오늘 일반인들이 신의 세계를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음.
자, 일반인들이 무속인한테 최고 신의 세계가 일반인하고 다를까요? 안 다를까요? 이러고 오는 경우도 있고 궁금해하는 게 많이 있다고 하니까 우리 계시는 어떤 것 같아요?
네. 일단 귀신이 진짜로 눈에 보이는가?
응,
아니면 고- 나한테 귀신이 따라온 게 보이는가? 이런 걸 일단 첫째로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아요.
응,
예.
어, 또,
그리고 정말로 귀에서 누가 이렇게 속삭여서 얘기를 해줘서 그게 점사로 나오는 건가?
아,
그것도 많이 궁금하시기도 하고 저도 궁금했었어요.
어.
네.
자, 오늘 주제는 쉽게 말하면 이 민간인들이 어, 방울부채 들고 흔들었어.
음,
신이 와? 정말? 올까? 왜? 왜 방울부채 들어요? 그러면 뭐가 와요? 왔어요? 이러고 <laughs> 물어봐요.
음,
근데 자, 저희가 할 때 방울은 신을 부르는 소리예요.
음,
그리고 부채도 신령님이 접신하는 소리예요.
음,
저희가 방울부채로 그 신을 불러서 점을 보고 하는데 그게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방울부채 들면 신이 온다 안 온다? 온다는 거죠. 근데 민간인한테 방울부채 갖다 던져줬어요. 아만 흔들어봐요.
음.
신이 올까요 안 올까요?
안 와요.
네.
어, 진짜로 속마음까지 읽을 수가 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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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 <laughs> 그러니까 되게 심, 그러니까 호기심. 저한테 호기심. 진짜로 속마음을 다 읽을 것 같은 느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무당, 무속인의 이미, 이미지는.
어, 그거, 어, 그러면 내가 거기에 대해 답변을 좀 내가 좀 해줄게.
그런 것도 있어요. 네. 네. 네.
그거는 민간인들이 보면, 아, 진짜?
음, 음, 음.
맞아.
네.
그게 왜냐면, 보여?
음, 음.
알아?
음.
내 걸 맞춰?
<laughs> 네.
내 거 보여? 어머, 신기해.
음.
그거 있지.
네.
그게, 그게 무속인이 되니까 무속인만이 할 수 있는 가지고 있는 재능이야. 그게 민간인은 절대 그거 못 느껴.
네. 그쵸. 네.
우리가 뭘 봐? 점을 치잖아.
네.
그러면 그 사람의 심리를 보고 그 사람 날의 미래와 과거와 앞날을 봐주잖아.
음.
그건 누구야? 우리 무속인이 그거 하는 거야.
무속인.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니까 아니까 맞출 수 있으니까 그거는 민간인하고 별천지 세계라는 거야.
음. 음.
그게 무속인이 제일 많이 어, 가지고 있는 힘이지.
음.
응, 그게 힘인 거야.
음. 그럼 어머니 그 손 없는 날?
또, 응,
그런 거 되게 따지잖아요, 일반인들이.
응, 응, 응.
이런 거를 굳이 안 믿으셔도.
응, 왜 손 없는 날 가느냐?
왜 손 없는 날이라고 하냐.
아, 그 이유를 왜 얘기를 해, 또 얘기를 하자면 뭐냐면 구 일이나 십 날은 동서사방 모든 것이 탈을 안 담는 데서 비었다.
네. 음. 음. 네. 음. 음.
공간이 비었다. 손이 비었다. 아무것도 없다. 누군가 와서 타, 터, 그러니까 터치를 안 한다 이거야 이게.
음. 음. 안 한다. 음.
그래서 아무도 만지지 않고 터치니까 탈이 없다. 무탈하다.
음.
아무 이상이 없다. 없을 무.
없음.
그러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나라 모든 사람들이 신앙을 안 믿는 것 같으면서도 아, 저는요 안 믿어요. 전 예수쟁이고 저 존경 그러면서도 손 없는 날 어, 이사를 어디로 갈까요?
음. <laughs> 음. 음.
어느 방향으로 갈까요? 제일 먼저 뭘 갖다 놔야 돼요? <laughs> 이러고 물어봐.
음. 맞아요.
어.
예.
안 믿으면서도 잠재의식에 그 믿는 거야.
은근. 음, 맞아요.
그래서 손 없는 날은 왜 손이 없고 왜 이사를 가고 하느냐 그거야.
음.
그러니까 없으면 공방이 비었다. 아무것도 없다. 누군가 타치할 사람이 없다.
음.
그래서 손 없는 날 무조건 우리가 구 일, 십 날, 십구, 이십, 이십구, 삼십 날 그래서 무조건 우리가 이사를 가요. 네.
어.
또 나는 뭐가 있었냐면 그 이제 그 사라지나 지금도 그래.
네.
손님들만 선생님 왜요? 왜 방을 붙여 안 들고 점을 봐요? 이래.
아,
아, 왜요? 아, 나만의 전문데 왜요?
<laughs> 맞아. 어.
그러니까 아, 방을 붙여 들어야 신이 온 것 같잖아요. 왜 방을 붙여 안 들어? 나 황당한 거야.
아,
이 무속인은 무구가 상당히 많아. 오방기도 방을 붙여 듣고 엽전도 있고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 일반인들은 방을 붙여만 들면 막 신이 리얼하게 왔는 줄 알아.
엄청 많아. 음. 음.
그러면서 방을 붙여 들고 해줘요 그래.
음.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왜 방을 붙여 들고 점을 봐주고 신이 올 거라만 생각하냐고 물어봤더니 뭐라 했는지 알아요? 방을 부채 왜 들어요? 거기 뭐가 와요? 이래.
음.
그래서 뭐가 와? 신이 오지.
음.
그걸 궁금해.
네, 맞아요. 음.
무속인 집은 다 가면 방어부채만 드는 줄 알아.
맞아요. 그게 기본적인 그건 줄 알아요.
응.
저도 그랬었어요.
그럼 애기 씨는 뭐뭐 들고?
저는 요령이랑 이렇게 요령도 해고 그 대신 종도 쳐보고 그냥 엽전 가지고 이렇게 만지작만지작거리면 생각나는 대로 그냥 얘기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오방기도 점 보고 그냥 다양하게 보는데.
응. 응. 응, 응. 음. 그러니까 그렇게 보는 경우가 참 많은데 손님들 제일 다양하게 딱 하나.
음.
되게 예민해.
방울부채가 방울.
방울부채 <laughs> 엄청 예민해.
<laughs> 손님들은 기본 무속이라면 방울이야.
음. 방울부채, 방울부채, 음.
우리나라는 그냥 방울. 특히 부채도 부채 방울.
방울.
방울로 막 흔들어서 해주면 하는 사람들.
음.
어, 그래서 그거 차이는 좀 있다고 봐. 사람들이 그걸 좀 많이 물어보는데, 근데 방울은 아까 말했듯이 신의 접신, 소리로 들리는 거, 부채는 신령님이 왔다고 왕래를 했다는 접신.
음. 접시. 음.
그래서, 그래서 방울부채는 신령님이 왕래해서 접신을 하는 거, 이런 걸 물어보고 그런 걸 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우리 손님들이 와서 또 궁금한 게, 저도 신기가 있어요?
음.
저 무속인이 돼요?
음. 딱 일단 눈부터 틀리니까 많이 지쳐 보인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아, 이게 신의 이게 신병이 너무 오거나 아니면 그러면 많이 지쳐 보이니까 티가 나서 저는 사주를 일단 먼저 봐요. 그런 다음에 무슨 띠 무슨 띠 이렇게 사주에도 띠, 띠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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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보고서 정말 제가 확신, 어, 이 사람은 신기가 있어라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이 사람은 신기가 있는데라고 누가 빌었던 사람이 있는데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점을 볼 때. 그러고 나서 사주를 보고 나서 이제 어머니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음.
바로.
그래서 왜 이거를 또 물어봤냐면, 왜, 왜, 이, 왜 차이점, 이게 이 신세계 차이점이 뭐냐면, 이 사람이 와서 저
<laughs> 네, 네, 음, 음, 음,
신기 있어서요. 저 무속, 무속인 약간의 그런 행동을 좀 하려 그래.
음, 네. 무속행위. 예, 예.
나도, 나도 신이고 나도 잘 보고 잘한다.
아, 네네네.
무속인 돼서 나도 뭐 잘 보고 이러고서 왔는데 뭐가 차이가 나서 거기서 무슨 말을 하냐면, 우리는 신이 접신이 돼.
네, 네. 음.
다 앞날을 보고 얘기를 해주는데 본인은 와서 앉았는데 그게 아니야. 접신이 안 되잖아.
아, 네네네.
접신, 그거 차이 얘기하는 거야.
네. 아, 네.
너는 미, 민간인이 왜 지금 민간인인지 이유야 그게. 민간인 이유.
음,
접신이 안 되고 있다는 거야. 우리처럼 안 보는 접신.
음,
우리는 민간, 신의 세계 우리는 됐기 때문에 접신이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런 것도 와서 물어보고 따진다는 얘기야. 근데 그런 걸 많이 궁금해해.
아,
저도 그러면 하나, 무속인이 돼서 정식적인 제자가 돼서 정말 신을 모실 사람이 되면 저도 그렇게 보이거나 보거나 접신이 되거나 할 수 있냐고 그걸 궁금해.
음. 어, 네, 맞아요.
어, 그걸 궁금해.
음, 음, 저도 그랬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러면 내가 하는 말이, 진짜 무속인이 된다면, 정말 본인이 신이라면, 되면 이걸 받기 위해 신을 받는 거라고.
음, 음.
영 점 신, 영, 이걸 이게 무속의 접신을 못 받으면 무속인이 못 해먹잖아요.
아, 네네네네. 네. 음, 그쵸.
접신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민간인들이 오거나 쉽게 있는 사람이 그걸 많이 물어봐.
음,
정말 나도 접신이 될까요? 신이 올까요? 볼 수 있을까요?
음,
무속인이 되면. 이거 상당히 그 사례자분들이 궁금증에서 많이들 물어봐요.
음.
호기심.
저 질문 하나 할게요.
네.
귀신을 봤어요? <laughs> 귀신이 있어요, 진짜?
아, 귀신은 있어요.
귀신이 존재해야?
네, 막 이렇게 뚜렷하게 본 건 아니지만 보여, 그러니까 귀신이 있다라는 거 보여지긴 하죠. 형태라든지 누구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든다든지 눈으로 막 이렇게 막 와 이렇게 막 사람처럼 보인 적은 없어요.
응, 응. 어, 저 같은 경우는 좀 예를 좀 들여서 얘기 좀 해줄게요. 그 터에 어, 옛날부터 그런 얘기 한번 들어보셨어요? 터를 지켜주는 수호신, 재물을 갖다 주는 수호신, 재물 뭐 부자가 되는 수호신이 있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들어봤어?
네.
나는 그거를 진짜 진짜 몸소 보고 어린 나이에 그걸 봤어. 그러니까 우리 집 바로 앞집에 시골에서. 근데 그 집이 땅이 많아. 근데 주인이 바뀐 시절이야. 그게 아마 좀 일찍 내. 나 그리고 그 다음부터 화장실 못 갔어요. <laughs> 왜 못 갔는지 얘기를 해줄게. 옛날에는 두란이라 해서 그 요즘은 부록으로 벽을 치지만 옛날은 그런 거 그 뭐 수수깡이나 뭐 이런 걸 갖다 많이 그 집들 또 대문 밖에 울타리를 쳤거든. 아침 이제 밤이 저녁이지 한 여, 여덟 시 아홉 시 옛날 시골은 저 화장실이 바깥에가 있거든. 화장실 가서 오줌을 누는다고 이렇게 내 친구네 집을 쳐다봤는데, 아, 나 지금도 소름 끼쳐. 어떤 등치가 어마어마하게 커. 이런 사람이 내 친구네 집 앞에 들어갔는데 두란이 없고 벽이 없는데 마당에는 그 부룩부룩 된 벽이야. 아, 소름 끼치다 좀. 그더니 무슨 불덩이 같은 게 또 막 떠다녀 거기서. 그 남자 위에서. 저 집이 불났나? 내 친구네 집에 저기 그때는 호야불이었어요. 전기가 없을 때. 호야 뭐 촛불 켜놨나? 그런데 보니까 내가 내 눈에 볼 때는 분명히 부엌이었어. 부엌 천장인데 거기에 그걸 달아맬 일이 없거든. 그 불을 다 켜었으니까 밤이니까. 희한하다 소변을 넣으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아, 그 남자가 벽을 건너서 뚫고 들어가는 거야. 거기를.
음.
화장실 이거 나 다 일 본 거지. <laughs> 그 무서운 걸 봤으니까. 놀, 놀, 놀랬으니까. 그래가지고서는 이제 그 양반이 들어가서 안 나와. 근데 거기서 한 번 보면 되는데 또 한동안 지나서 또 한 번 본 거야.
네.
또 두란 쪽으로 해서 그거 뚫고 또 들어간 거 또 본 거야. 그냥 어린 나이에 그걸 연속으로 두 번을 봤어, 그 집이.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그 집이 그 다음부터 이제 모르는 얘기지만 땅을 많이 사고 재물을 많이 사서 그 집이 돈이 엄청 많아. 그게 이제 부자.
어,
그래서 내 친구도 보상 많이 받았어. 근데 지금 보니까 내가 그 터의 지신의 지기를 그걸 본 거예요. 그걸.
음,
그러고 나가지고 나 화장실 두 번 다시 안 가잖아. 그 불 보고 <laughs> 화장실 보고. 그래서 그래가지고 놀랜 놀 그걸 보고 놀래서 웃긴 얘기 하나 해도 될까요?
네,
그, 그걸 보고 났는데 터에 지신이 있다는 걸 알고 그 터에, 그래서 나는 그걸 너무 정확하게 봤어.
네, 음,
그러고 나서 그런가 어린 나이에 또 그걸 보고 나서 다 귀신이 보이고 다 보이는 줄 알았는데, 옛날에는 시골에는 가면은 비닐이 그 고추도 심다가 하얀 거 비닐을 이렇게 많이 심어 저기 뭐 고추를 심는데 놓는데, 그게 이제 아마 가을 추수되니까 이제 다 비닐을 거두니까 이제 바람에 이 비닐이가 <laughs> 날라다녔는가 보지.
네, 네,
그래서 나무까지 아마 걸렸나 봐. 그 어린 나이에 그 보고 난 다음에 후유증이겠지.
네.
한 번은 이제 할머니네 집에 이제 후라시 들고 이제 심부름 갖다 막 오는데 갑자기 바람이 쉥쉥쉥 보이는데 저 나무에 어떤 여자가 하얀 옷을 물체가 돼서 걸려서 바람이 쉥쉥 날려면서 쉥 날려 그래서 쓰러졌어요.
<laughs>
귀신을 봤으니까 기절을 또 했지.
기절. 아, 아, 그, 그쵸.
왜 내 눈에만 보이냐고.
네.
기절을 했어. 우리 엄마가 저 미친 미집에 저 왜 저 간지병이 나고 무슨 병 걸렸는 줄 아는 거야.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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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구슬알 판국이야. 너무 애가 놀래니까 쓰러지니까. 그래가지고 왜 그러냐 해서 엄마 몰라, 저기 저 귀신 있어, 저기 귀신 있어. 귀신. 그, 그러고 나서 이제 쓰러지고 깨서 아침에 <laughs> 문 밖에 나가기 무서운 거야. 그 귀신이 있는데 우리 집 길 건너니까.
그쵸. 예, 진짜.
그랬는데요. <laughs> 아침에 딱 나가서 문을 열고 딱 갔더니 나무까지 하얀 비닐이가 걸려서 포닥포닥포닥 대고 있어.
그게 귀신이 아니야.
<laughs> 나는 그걸 여자 귀신을 본 거야. 아유, 전설을 보면 진짜 어린 나이에 나 그래서 그 나무도까지, 이것도 웃긴 얘기인데 그런 일도 있어. 그러니까 귀신은 많이 봤어요. 진짜로 귀신은 존재합니다. 어, 그 집은 지금 부자 될 수 있어요. 수호신. 내, 내가 본 건 아마 그 터의 수호신을 봤어. 네, 이번 시간에 일반인들이 보는 신의 세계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궁금증이 어떻게 풀리셨나요? 어, 차이점은 많이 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오늘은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재미난 어, 주제를 가지고 나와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